자, 이번에는 아까처럼 할 건데 왼쪽 다리 펴요. 그렇죠. 자, 똑같이 가슴 한 번 더 닫아주고, 자, 이제 그 상태 유지하면서 오른 다리 쭉 펴고 나가세요. 하나. 이때 왼쪽 다리는 가만히 고정시키고 무릎 떨어지지 않게 돌아올 때 다시 천천히. 그렇죠. 자, 요렇게 5개 갈 거예요. 둘 나가고 앤 돌아오게. 자, 언니 오른 무릎 펼 때 무릎 너무 탕 펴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자, 그대로 셋. 그냥 지그시 펴낸다는 느낌. 지금 잘했어요. 오케이. 다시 돌아오고 2개 남았어요. 왼쪽 다리 가만히 고정시키면서 넷. 다시 돌아오고 마지막이에요. 다섯. 다섯 번째는 똑같이 아까처럼 오른 무릎 펴서 기다리고, 자, 꼬리뼈 바닥으로 한 번 더 눌러주고 왼쪽 다리 하늘 위로 쭉 뻗어내세요. 이때 왼쪽 무릎 아까처럼 100% 다 펴주셔야 돼요. 발가락에 너무 힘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시고 배 한 번 더 잡아주고, 자, 바깥쪽으로 처음엔 작게 원 그리기 하나 하고 잠깐 멈췄다가 둘 서클. 그렇죠. 똑같이 원이 점점 커지면 돼요. 셋. 대신에 배는 흔들리지 않게 배랑 골반 잡아주고 무릎 쭉 펴고 넷. 그렇죠. 잘하고 있어요. 골반 과하게 흔들리지 않게 주의하면서 다섯 서클. 그렇죠. 조금 더 이제 커져야 돼요. 여섯 무릎 끝까지 펴내면서 오케이. 4개만 더. 일곱 무릎 끝까지. 여덟 무릎 끝까지. 자, 이제 더 커져야 돼요. 조금 더 밑으로 다리 쭉 끌어내리면서 아홉 배 잡고 그렇죠. 이제 마지막 한 개는 가장 크게 배 잡은 상태에서 열 서클 무릎 끝까지. 오케이. 자, 잠깐 기다렸을 때 한 번 더 무릎 쭉 펴주시고, 자, 이제 밖에서 안으로 처음엔 작게 가세요. 하나 리버스. 오케이. 똑같이 잠깐 멈췄다가 둘 서클. 오케이. 자, 그대로 셋 서클. 자, 이제 더 커져야 되겠죠? 넷 서클. 그렇죠. 배 잡아주고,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 더 힘내서 다섯. 밑에 무릎도 같이 펴내고 그렇죠. 여섯. 조금 더 다리 밑으로 쭉 끌어내리면서 오케이. 무릎 더 펴세요. 일곱. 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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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더 잡아주고 세 개만 더. 여덟. 오케이. 자, 두 개 더 힘내세요. 아홉. 무릎 펴고 배 힘 잡고, 자, 이제 마지막 한 개는 가장 크게 열. 크게 서클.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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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쭉 돌아왔으면, 천천히 왼쪽 다리 tabletop 만들고 밑에 다리 천천히 접으면서 돌아오세요. 그렇죠. 돌아오고 왼쪽 발바닥 다시 바에 내려놓고 휴식할게요. 잘하셨어요. 그쵸? 자, 이번에는 아까처럼 상체를 들어올린 상태에서 다리 움직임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호흡 한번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다시 들어올리세요. Up. 아까처럼 팔 내리면서 요렇게. 그쵸? 날개뼈를 쭉 들어 올리시면 되고, 자, 그대로 오른 다리 먼저 펴내면서 요렇게 다리 뻗어주고 호흡 내쉬면서 바로 교차. 하나, 둘, 요렇게 갈 거예요. 이때 날개뼈 떨어지지 않게 둘, 반복. 그렇죠. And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자, 무릎 조금 더 가슴 쪽 당겨주고 일곱, 끝까지. 일곱, 세 개 남았어요. 날개뼈 떨어지지 않게. 여덟, 후, 여덟. 두 개 남았어요. 아홉, 아홉, 마지막 열, 열. 자, 마지막인 두 다리 tabletop 다시 만들어주고 무릎 붙여주고 한 번 더 날개뼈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내려놓으세요. 오케이. 발 내려놓고 휴식. 잘하셨어요. And 뻗고 끝까지. 자, 다섯 번째는 무릎 조금 더 가슴 쪽으로 들어갈게요. 다섯. And 쭉 뻗었다가 여섯. 10개까지 갈게요. And 다시 쭉 뻗고 4개 남았어요. 자, 그대로 일곱. 자, 배 더 눌러놓으면서 같이 뻗으세요. 배 눌러놓으면서 오케이 끝까지. 여덟, in. And 뻗을 때 배 더 바닥으로 쭉 무릎 끝까지 끝까지. 2개 남았어요. 아홉, 더 힘내서 쭉 깊이 호흡 내쉬면서 마지막 열, in 돌아왔다가 배 더 바닥으로 눌러주고 뻗으세요. 자, 3초만 홀딩할게요. 배 더 누르세요. 하나, 둘, 셋, in 돌아오고 오케이. 발 천천히 내려놓고 휴식. 잘하셨어요. 자, 언니 위에 무릎 펴는 게 중요해요. 자, 그대로 오른다리 먼저 내리세요. 하나. 이때 왼쪽 무릎 끝까지 펴주시고 그렇죠. 호흡 내쉬면서 바로 교차. 하나. 자, 둘. 위에 무릎 후. And 둘. 위에 무릎 후. And 셋. 교차. 셋. 배 계속 눌러주세요. And 넷. 위에 무릎 더 펴야 돼요. And 넷. 자, 네 개만 더 하면 돼요. 끝까지 가세요. 다섯. 후. 다섯. 세 개 더. 여섯. 위에 무릎 끝까지. 여섯. 자, 두 개 남았어요. 일곱. 자, 위에 무릎 끝까지 펴내고. 일곱. 마지막 한 세트만 더. 배 눌러놓고. 여덟. 여덟. 마지막. 자, 마지막에 위에서 다리 붙이세요. 다리 붙이는 것까지. 오케이. 내려놓고 휴식. 아, 너무 잘했어요.
위로 up. 자, 똑같아요. 스탑이 아니라 계속 손으로 바닥 밀어주면서 등이랑 허리 더 위로 둥글게 말아주시고, 자, 똑같이 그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로 배꼽은 밑으로 쭉 내려주고 시선은 가볍게 정면. 똑같이 꼬리뼈 천장 쪽으로 쭉 들어주고 똑같아요. 승모근 최대한 쭉 끌어내리기. 배꼽 주변이 살짝 늘어나는 거 느껴주세요. 마지막 한 세트만 더 갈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위로 up. 자, 등이랑 허리 더 위로 둥글게 말아내면서 스트레치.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밑으로. 시선 가볍게 정면, 꼬리뼈는 천장 쪽, 배 주변 근육이 늘어날 수 있게 스트레치. 승모근 쭉 최대한 끌어내렸어요. 오케이. 자, 회원님 그대로 엉덩이 그냥 뒤로 쭉 빼서 허리 한번 쭉 늘려주세요. 그렇죠. 편안하게 손 그냥 앞으로 쭉 뻗어내면서 스트레치. 잘하셨어요. 그대로 조금 뒷목 긴장 풀어줄게요. 한 30초 정도만 조금 더 유지할게요. 방금 이제 하면서 들으세요. 이제 목 이렇게 마사지 한 거랑 어깨 앞쪽 지금처럼 늘리는 건 평소에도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똑같이 30초 정도만 더 유지할 거고 조금 더 손등 더 내리려고 노력하세요. 호흡 내쉬면서 앞쪽 늘어날 수 있게. 자, 그대로 천천히 팔 차렷 자세로 가져오실 거고요. 자, 조심해서 앉아주시면 돼요. 넘어지지 않게.